시 승격 칠십사 주년을 맞아 포항 시민의 날 행사가 지난 주말 개최됐습니다. 시민 화합을 염원하고 이차전지 특화단지의 포항 유치를 위한 의지도 다졌습니다. 정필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읍면동별로 개성을 살린 선수들이 입장하고 박수와 응원이 이어집니다. 남녀노소가 하나로 어우러진 명랑체육대회는 내내 흥겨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이번 포항시민의 날 행사는 오 년 만에 기념식과 체육대회가 동시에 개최됐습니다. 코로나 엔데믹 이후 처음으로 대규모 시민 화합 행사가 치러진 가운데 올해의 시민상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기여한 공로로 강재면 포항시 감염병 대응본부장이 수상했습니다.
또 포항시 공무원, 보건소 공무원들, 또 일일구 소방대원, 또 포항시의 많은 의사 간호사 선생님들이 사실 저보다 많은 수고를 하셨는데 어, 제가 감염내과 의사라는 이유로 좀 앞장서고 어, 헌신하신 많은 분들을 대표해서 어, 상을 받게 돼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이차전지 특화단지의 포항 지정을 기원하는 퍼포먼스를 선보여 특화단지 유치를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차전지 특화단지를 포항으로!
포항으로! 포항으로! 포항으로!
특히 이번 행사는 어느 때보다 시민들의 화합과 결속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신병 치료 중인 이강덕 시장은 이날 기념식에서 포항 미래 발전을 위해 뜻을 하나로 모아야 한다는 걸 재차 강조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한창 추진하고 있는 어, 새로운 신산업을 위해서 이차전지 특화단지 지정이라든지 에, 기타 이러한 현안들이 많습니다. 이런 현안에 대해서도 시민들이 함께 의견을 모아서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포항이 감염병과 태풍 피해 등 숱한 어려움을 헤쳐온 만큼 이제 새 도약을 위해 역량을 하나로 모으는 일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